두 판 딱 남았다. 야, 무라사키 쓴다. 야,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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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오, 피해주고. 야, 저기 또 무라사키 쓴다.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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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야, 무라사키 끝나면 가자. 아, 상대 왜 이렇게 잘하는 거 같지 얘들아? 무빙이 다른데? 아, 너무 잘하는데 얘들아? 하지만 나는 서콘도 유저죠? 안 지죠? 오, 나이스! 데미지 잘 들어갔고. 어, 이거 들어가야 되나? 우리 팀 혼자 막고 있겠지? 그럼 형이 가줘야겠지? 입구가 어디냐? 야, 입구가 안 열린다. 형이 들어가줄게. 아, 우리 팀 거였구나. 코코센. 아, 망했다. 안 망했다. 괜찮고 원래 피 없었고. 간다. 명치 때리기. 잘 가고. <laughs> 아, 안 죽겠다 이거. 아, 죽었네. 나이스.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 요거 하면은 드디어 확률 삼백 퍼센트로 일곱 번 뽑을 수 있거든요. 오늘 약간 럭키 비키한 날이어서 아마 좋은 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영혼 자르기. 형 간다이. 아! 어, 내가 내가 야, 이거 판정이 내가 이기는 거네 얘들아. 오, 이건 지금 알았네. 동영 나보다 못한 누. 아이, 그럼요. 어? 여러분들이 최고죠. 비꼬시네. <laughs> 아니요. 어, 아우, 아우, 피해주고. <laughs> 자식들이 말이야. 어, 다 예상이 간다 이 말이야. 음, 저분 뭐하지? 잠수인가? 벽을 느껴버렸나? 오케이, 벽 느낀 거 이해함. 내가 워낙 잘해야지 말이요. 형이 빨리 편안하게 죽여줄게. 오케이, 승리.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코인 이백십 개 모았고요. 기괴한 농장인가 얘들아? 농장을 뽑으면 되는 거지. 자, 일단은 첫 번째 try부터 여러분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금소라고? 농장 맞지? 아, 아, 속을 뻔했잖아. 얘들아, 형 속이지마. 자, 그러면 여러분들 첫 번째 reroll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첫 번째니까 우리 그냥 큰 기대를 가지지 말고 그냥 좀 가볍게 가자. 가볍게, 가볍게. 그렇지. 전체적으로 파란색으로 다 만들어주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두 개 빨간색. 좋아요, 좋아요. 야, 오늘 왠지 삘이 나올 것 같잖아 얘들아. 가볍게. 오, 요 나쁘지 않아. 똥 닦는 끄덕이는 고양이 나쁘지 않고. 다음. 오, 수손 나쁘지 않아. 자, 두 번째 갑니다. 아, 자, 육안 하나만 딱 건져가면 진짜 완벽한데 얘들아. 오, 야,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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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 하나만 올라가면 되거든 얘들아. 오, 로터스 좋아요. 호박도 괜찮아요. 호박도 호박도 한 번 백 퍼센트 올려주는 거다 보니까 또 나쁘지 않고, 게다가 지금 제가 그 황금 고양인가? 그거 일곱 개 있어가지고 상자 칠십 개 깔 수 있어요. 신기한 사실은 보라색 올라가도 뜰 확률이 적다는 사실. 음, 음, 그건 여러분들 기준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기계 막힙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그렇지. 자, 빨간색 세 개 갑니다. 빨강, 그렇지. 빨강 반짝, 그렇지. 자, 가운데 요것도 마지막 빨강 딱 뜨면은 오늘 첫 번째 느낌 온 겁니다잉. 그렇지. 여러분들 봤죠? 자, 이제 보라색 하나만 띄우면 돼요. 자, 가봅니다. 자, 일단 얘는 보라색이 아니에요. 그렇지. 예상대로 딱 흘러갑니다. 자, 그 다음에 얘도 보라색이 아닙니다.
그렇지, 예상대로 올라갑니다. 자, 쓰리, 투, 원. 얘도 사실 보라색이 아닙니다. 야, 근데 얘들아, 이거 한 번에 수손 세 개는 좀 괜찮은데? 아, 솔직히 요거는 좀 맛있지 않나요, 여러분들? 아니, 삼수손이라니까 얘들아? 아, 이게 웃을 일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이건 맛있는 거예요. 지금 사실 요거를 돌리는 목적이 뭡니까? 요거를 이용해서 새로운 도메인 shard를 사기 위해 그러는 거기 때문에 이거 진짜 이득인 부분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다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어. 그냥 수사를 돌지. No no no. 수사는 귀찮아. 하지만 피브이피는 재밌잖아. 피브이피는 재미도 있고 아이템도 먹어가고 일석이조. 자, 다음 갑니다. 오케이, 요거는 딱 보여요, 여러분들. 빨간색 두 개입니다. 그렇지, 예상대로 흘러가고요. 오, 휘리리 뽕. 오케이, 수손 좋고 똥. 오케이, 포춘 호박 좋아. 어, 이득이야, 이득. 자, 이제 세 번 남았고요. 파란. 그렇지. 얘도 파랑이다. 그렇지. 얘는 아니다. 어, 예상대로고. 자, 그 다음에 얘는 빨강이고요. 자, 얘도 빨강은 아니에요. 예, 얘 빨강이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수손입니다. 그렇지. 저 다 보여, 얘들아. 이제는 어, 얘는 수손이야. 그렇지, 다 보인다. 끝났다, 얘들아. 야, 이 정도면 미래를 예측하는 거야. 정확하다, 정확해. <laughs> 왠지 슬픈. 아니라니까 얘들아. 이거 이득이라니까. 지금 여러분들 다 이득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진짜 도메인 shard 또 살 수 있어요. 자, 이제 두 번 남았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휘리릭 뽕. 그렇지. 와다리. 이 정도면 보라뜰 확률이 조금 있습니다. 첫 번째 떤. 아, 까비. 두 번째 떤. 아, 까비. 세 번째 쓰리, 투, 원. 반짝. 그렇지. 아, 에너지 스크롤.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띄우면 돼, 얘들아. 아직 한 번 남았어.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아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썩은 체인 좋다던데? 이거 별로예요, 여러분들? 요거 체인 좋다던 얘기 많았는데? 어차피 조거템은 만들어가지고 굳이 돌기에는 좀 애매하고. 월드보스 아이템 풀세트로 가지고 계신가요? 아, 신생님! 그거 풀세트로 저 가지고 있어요. 황금고양이랑 사용하시면 아이템 잘 나온다고요? 아, 그래요? 사실 구라예요, 저. 월드보스 풀템 없습니다. <laughs> 한번 구라 쳐봤고. 아, 신생님이 빌려주신다고요? 아, 그래요? 아이, 그러면은 뭐, 아이, 뭐, 참, 정말, 아이, 며칠 빌려주시죠? 아이, 월드보스 풀템이라니, 아, 아이, 참. 아이, 신생님, 이거, 아이, 아이, 썰레는구만, 이거. 응, 신생님 어디 계시지, 이거? 카피바라 찾으면 되나? 어, 여기, 여기 신생님인가, 이거? 응, 카피바라인데, 누가 봐도. 어, 신생님 오셨다. 잠깐만요. 자, 일단은 거래 좀 걸도록 하겠습니다. 신생님, 이거 언제 돌려드려요? 아, 편할 때 줘요? 저 편해본 적이 없는데.
<laughs> 농담, 농담입니다. 아이고 신생님 감사합니다. 이거 아이고 잘 쓰겠습니다. 신생님 이거 후딱 쓰고 후딱 돌려드리겠습니다. 와 얘들아 이러면은 아니 아이템 무조건 그냥 쌈뽕 달달 야무지겠는데 얘들아? 이거 이거 끼고 보스작 하면은 진짜 눈물 나겠는데? 야, 잠깐만 여기다가 호박까지 떨궈서 먹으면은 레전드야 레전드 얘들아. 와 나 정말 행운의 사나이다 행운의 사나이. 아따 그냥. 야 내 캐릭터 뭐야 이거. 야 잘생긴 거 뭐야 누구야? 이 잘생긴 정장 입은 남자 누구야? 나 동희야. 행운의 사나이 왔다. 얘들아 보스 어디로 갈까? 아 나 지금 상의가 없거든 얘들아 보스템.
월보 세트 세 개에 종결합세 삼 개씩 남는데 드리고 싶지만 안 받겠지. 안 받으신다고 한 거 같으니.
아 종결 악세는 안 받는데 그 월보 세트는 뭐 그 주신다면은 뭐 신생님한테 주세요. 이 신생님 거 제 거 하고. <laughs> 농담 농담이고요. 야 님들 빨리 하나만 하나만 선택해줘요. 마이토 상의예요 스쿠나 상의예요? 마이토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마이토 영혼 상의 저게 좋다니까. 스쿠나 옷이랑 바지가 중첩이 안 된다고. 아 자 일단은 고양이 먹어주고. 오케이 자 갑니다 여러분들. 몇 프로일지? 삼 점 칠 배요? 야 이거는 다 빨간 거 나오겠지 얘들아? 반짝? 에라이. 아니 이게 운이 너무 없네 내가. 아니 삼 점 칠 배면은 빨간색이 왜 하나밖에 안 나오냐? 아 올 전설 되려면 네 배를 가야 된다고? 아 그래? 야 그거 여기서 확률 더 올리려는 방법 없나? 염주 얼마나 올라가? 염주 끼면 된다는데 얘들아? 일단 요거 좀 까고 갑시다. 염주 영 점 오 배? 야 염주 잠깐만 빌려주라 얘들아. 아 반지 쪽에 낀다고? 아 야 근데 얘들아 이거 갑옷 세트 효과가 나요? 염주를 끼는 게 나요? 갑옷 세트 효과가 더 높은 거 아니야? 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염주 잘 빌릴게요. 아이 고맙습니다. 저 구슬 좀 이따 돌려줄게. 일단은 염주 한번 깨볼게 얘들아. 네 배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몇 배 정도 될라나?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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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튀기에 뻥튀기에 그냥 뻥튀기를 시켜가지고 그냥 올전설 될 것 같다고? 그래? 왜 난 안 될 것 같지 얘들아? 나이스! 용욕전개 좋아요. 깐다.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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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마이토 마이토 일로와. 아유 정말 딜량 일 점 삼 퍼센트 레전드고. <laughs> 토즈도 딜 잘 나면 좋던데 얘들아. 오케이 클리어. 자 한번 먹어봅시다. 아 삼 점 칠 배네 얘들아. 그러니까 지금 염주를 끼는 거나 골드를 끼는 거나 똑같네요. 예, 네 배까지는 안 올라가네. 조금 아쉽다. 아 한 개밖에 안 나온다. 야, 근데 이거 한 개도 나쁘지 않긴 해요. 어쨌든 무조건 한 개는 먹는 거니까. 삼 점 칠오 배 한 개. 고양이 고양이 포춘 호박. 이번에는 제가 먹으면은 오야 두 개다 두 개다. 야 이번엔 두 개다. 반짝. 자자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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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의 하나만 나오자. 쓰리 투 One! 한 번 더! 반짝! 오, 야, 상이 나왔다, 상이 나왔다, 얘들아. 야, 종결, 종결. 야, 위에 나왔는데? 나이스! 야, 이러면은 위에는 종결인데, 얘들아? 야, 생각보다 빨리 먹었다. 아이, 맛있구만. 재미없다고요? 음, 나는 재밌고요. <laughs> 야, 잠깐만. 야, 이 정도면은 굳이 더 파밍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응? 고양이 여섯 개나 남았는데? 아니, 고양이 한 개 선에서 클리어해버렸는데, 얘들아? 일단은 그럼 육안만 먹으면 거의 템은 종결이라는 거 아니야? 내가 볼 때는 나머지는 도메인 shard를 얻는데 활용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스쿠나를 잡을까요, 여러분들? 스쿠나가 빠르니까. 어차피 형은 못 얻을걸, 키키. 뭔 소리예요? 일단은 지금 쿨 타임 돌았나? 오 분? 이거 염주부터 좀 돌려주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염주 테크닉 백 올려주네. 기본 반지는 얼마나 올려주지? 아, 차이가 심하구나. 얘는 오십구 점 육 올려주거든요. 염주는 백이나 올려주면은 좀 심하긴 하다, 차이가. 스손을 장비해보라고요? 스손 장비 안 되지 않나? 오오오, 뭐야? 뭐야, 스손을 들어버렸어, 얘들아. 뭐야 이거? 야, 스손으로 때릴 수 있다. <laughs> 예, 감사히 잘 썼습니다. 예. 아, 상대 거래 한도 초과. <laughs> 아이, 못 주네, 주고 싶어도. 아이, 자, 구슬 팔찌 사고 싶으신 분 연락주세요. <laughs> 농담이고 친추돼 있어가지고 나중에 주면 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거 갑옷도 지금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생님 닉네임이랑 다르다고? 잠깐만 잠깐만 신생님 잠깐만요. 님 닉네임 달라요? 맞는 것 같은데? 잘못했나? 우와, 달라! 아, 신생님 맞아요? 아우. <laughs> 호들갑 레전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저도 여러분들 풀템이 완성이 거의 다 됐습니다. 와, 마이토 상의 생각보다 이쁘네. 당장 염주를 끼라고요? 아, 그렇네. 지금 염주 못 돌려줬잖아, 얘들아. 그럼 염주 잠깐 끼고 있어도 되잖아, 그지? 완벽한데? 와, 땀마 그냥 겁나 강해 보이는구마잉. 응, 끝났구마잉.